Welcome back to the channel, Car Club. 오늘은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정의를 다시 쓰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아우디 에이 세븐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예술적인 디자인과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진정한 미래형 그랜드 투어러입니다. 이제 그 놀라운 외관과 럭셔리한 인테리어 세계를 깊이 있게 탐험해보죠. 격자 무늬 깃발 일부, 익스테리어 디자인, 예술과 공기의 완벽한 조화. 이천이십육 년형 아우디 에이 세븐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미래의 우아함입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워진 single frame 그릴 디자인으로 기존보다 더욱 넓고 얇은 형태를 통해 차체의 너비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릴 내부에는 세밀하게 조각된 다이아몬드 패턴이 적용되어 빛이 닿을 때마다 입체적인 반짝임을 만들어냅니다. 헤드램프는 아우디의 최신 디지털 매트릭스 엘이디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도로 상황에 따라 세밀하게 조명을 조정하며 심지어 운전자에게 그래픽 신호를 투사할 수 있는 수준의 지능형 라이트입니다. 헤드램프 주위에는 얇고 날카로운 주간주행 등이 자리 잡고 있어 어둠 속에서도 에이 세븐의 존재감을 강렬하게 드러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에이 세븐만의 매끄럽고 유려한 실루엣이 눈에 들어옵니다. roofline은 쿠페처럼 낮게 떨어지면서도 도어 하단의 굵은 캐릭터 라인이 강한 역동성을 부여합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공기역학적 설계로 디자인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뛰어난 안정성과 효율을 보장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카메라 기반의 디지털 미러 시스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의 물리적 미러 대신 얇은 카메라가 장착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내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한 후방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기술의 진보뿐만 아니라 차량 전체 디자인의 세련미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후면부로 가면 에이 세븐의 시그니처 요소인 full wide light bar가 다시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쓰리디 오엘이디 라이트 패턴이 적용되어 브레이크를 밟거나 방향지시 등을 켤 때마다 독특한 애니메이션 효과가 연출됩니다. 또한 리어 범퍼 하단에는 숨겨진 dual 머플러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차체 색상은 아우디가 새롭게 개발한 별표 별표, Glacial Silver Metallic, 별표 별표를 비롯해 Midnight Blue, Carbon Black, Cream White 등 여섯 가지 프리미엄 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실버 컬러는 빛의 각도에 따라 미세하게 색이 변하는 floating 효과를 연출해 주행 중에도 차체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의 디자인 언어는 단순히 미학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라인, 모든 곡선이 공기역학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새로운 프론트 범퍼 구조는 공기 흐름을 정밀하게 조정하여 크 값을 영 점 이삼까지 낮추었고, 이는 연비 효율과 고속 주행 안정성 모두를 극대화합니다. 결국 에이 세븐의 외관은 움직이는 조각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어떤 각도에서도 조화롭고 완벽하며 세련된 감성과 기술이 균형을 이루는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의 상징입니다. 소파와 전등 이부, 인테리어 디자인, 감성과 기술이 만나는 공간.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미래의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에이 세븐 위 인테리어는 디지털 아트와 장인정신의 만남이라는 콘셉트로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요소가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그 안에서 기술과 럭셔리가 완벽히 융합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십사 점 오 인치 오엘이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터치감이 마치 유리 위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듯한 촉감을 주며 새로운 엠엠아이 시스템이 적용되어 반응 속도와 직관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아래에는 십 점 일 인치의 보조 터치 스크린이 있어 공조 시스템, 시트 조절, 조명 제어 등을 직관적으로 다룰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완전한 디지털 클러스터로 십이, 삼 인치의 아우디 Virtual Cockpit Plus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클러스터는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레이아웃과 색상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고 지도, 미디어, 속도 정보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운 flat bottom 디자인으로 변경되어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스티어링 표면은 천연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버튼은 정전식 터치 타입으로 반응이 즉각적이며 고급스럽습니다. 시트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아우디는 이번 에이 세븐에 Zero Gravity Comfort 시트를 적용했습니다. 이 시트는 인체공학적 구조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스물두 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마사지, 통풍, 히팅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죽은 최고급 발레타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stitching은 수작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명 시스템은 에이 세븐 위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실내 전역에 걸쳐 약 서른 가지 색상으로 조정 가능한 ambient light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밤에 주행할 때는 조명이 은은하게 퍼져 차 안 전체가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백 앰퍼샌드 올로프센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열아홉 개의 스피커가 차체 내부의 구조와 공명에 맞게 정밀 배치되어 콘서트홀 수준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특히 대시보드 상단의 트위터는 시동을 켜면 자동으로 상승하며 음향적 아름다움과 시각적 감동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후석 공간 또한 넉넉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쿠페형 roofline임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이 여유로우며 뒷좌석에도 독립형 디지털 컨트롤 패널이 있어 온도, 음악, 조명 등을 개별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오백삼십오 리터로 스마트 전동 트렁크 기능과 함께 손을 대지 않아도 열리는 Quick Motion Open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용성과 럭셔리가 완벽히 공존하는 부분입니다. 톱니바퀴 삼 부 Engineering ampersand Technology. 이천이십육 에이 세븐은 외관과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기술에서도 혁신을 이뤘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최고 출력 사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 육백이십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새로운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를 최대 십오 퍼센트 개선시켰습니다. 드라이빙 감각은 아우디 Drive Select 시스템을 통해 Comfort, Dynamic, Auto, Individual 모드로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도로 상황에 따라 차체 높이를 자동 조절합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은 레벨 삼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차량 스스로 차선 유지, 가속, 감속을 제어하며 주차 시에는 완전 자동 주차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별사부, 디자인 philosophy, Vorsprung durch Technik의 진화. 에이세븐의 디자인 철학은 언제나 기술을 통한 진보, Vorsprung durch Technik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세븐은 그 철학을 감성적인 디자인 언어로 재해석했습니다. 직선과 곡선이 완벽히 균형을 이루며 아우디만의 정제된 고급스러움이 모든 디테일에 녹아 있습니다. 외부는 날렵하고 역동적이지만 내부는 평온하고 따뜻합니다. 이 두 세계의 조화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움직이는 예술 작품이라는 새로운 정의를 만들어냅니다. Trophy of Conclusion, The Future of Modern Luxury. 결국 이천이십육 아우디 에이세븐은 미래형 럭셔리 세단의 표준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단지 빠른 차가 아니라 감성, 기술, 그리고 품격이 조화를 이룬 완벽한 경험입니다. 그릴의 강렬한 존재감, 유려한 roofline, 디지털 인테리어의 정교함, 그리고 인간 중심의 편안함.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어우러져 에이세븐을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생활의 예술로 완성시킵니다. 이 차는 도로 위에서 당신의 존재감을 새롭게 정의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아우디 에이세븐의 진짜 매력입니다. 아운오, thank you for watching, and don't forget to subscribe to Car Club for more stunning car design reviews. See you in the next video.